깊은 절벽 가장자리, 짙은 연기가 자욱한 밤하늘 아래 바람이 휘몰아친다. 그는 공이지앙의 차가운 눈빛을 마주하며 숨을 고른다. 몸 안에 흐르는 유전된 시력이 순간 번쩍이며 어둠을 가른다. 할아버지에게 물었다. 이 시력이 피가 된 건가? 그는 스스로를 오죄라 부르며 논리를 정리한다. 그는 이 논리를 바탕으로 부동산을 손에 넣고 싶다는 욕망까지 떠올렸다. 하지만 눈앞에 놓인 사악한 물건은 그의 이성을 뒤흔들고 있었다. 공이지앙이 손을 잡아 끌어당기자 급히 준비한 안전 로프가 목에 감겼다. 충격에 절벽 벽에 부딪힌 그는 몸을 비틀었고 공이지앙의 힘이 일순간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때 뚱뚱한이 어두운 위쪽에서 몸을 던져 내려와 두 사람을 끌어안았다. 그의 무게가 더해지자 공이지앙의 목이 딱 하는 소리를 내며 비틀렸다. 레이저탄이 반짝이며 긴장감이 고조된다. 두 사람은 레이저탄을 재빨리 해제하려 했지만 장치가 여전히 작동 중이었다. 시자이디엔은 떨리는 신호를 보내며 도망이라고 외친다. 그 눈빛은 아직 해석되지 않은 메시지를 품고 있었고 누군가가 그 비밀을 파헤치길 기다리는 듯했다. 그 신호는 오래된 전설과 연결된 것일지도 모른다. 이제 그들은 다시 하강을 시도할지 아니면 남은 로프를 이용해 새로운 탈출구를 만들지 선택해야 한다. 과연 어떤 길을 택할까? 불꽃이 그의 목 뒤에서 타오르며 공허한 절벽을 물들인다. 남은 이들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고 다음 숨결이 운명을 좌우할 것이다. 봐줘서 고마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